전유진 파격 변신, 정경천 작곡가 협업으로 트롯 여왕에서 획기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팬들 한국 음악의 미래야, 열광. 대한민국 음악계에 신선한 충격과 기대를 동시에 안겨주는 이름이 있다. 바로 전유진이다. 과거 트롯 여왕이라는 수식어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녀는 이제 그 타이틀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의 지평을 넓히는 혁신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진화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거장 작곡가 정경천과의 운명적인 만남과 그들의 끊임없는 음악적 탐구가 자리 잡고 있다. 전유진의 음악적 변모는 단순한 장르적 시도를 넘어 한국 음악의 미래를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고 있다. 트롯 퀸에서 음악적 탐험가로 전유진의 끝없는 도전. 전유진은 한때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미학을 고스란히 담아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놓치지 않는 탁월한 균형감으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트롯 퀸으로서 그녀는 장르의 정체성을 확고히 지키면서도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세련된 매력을 발산했다. 그러나 전유진은 안주하지 않았다. 그녀의 예술가적 본능은 익숙한 영역을 넘어 미지의 음악 세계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도록 이끌었다. 점차적으로 전유진은 트로트의 경계를 허무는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시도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 안에서 벗어나 새로운 사운드와 리듬을 탐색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러한 변화의 물꼬를 튼 결정적인 계기는 바로 작곡가 정경천과의 협업이었다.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정경천과의 만남은 그야말로 신의 한 수였다. 두 사람의 시너지는 예상치를 뛰어넘는 파괴력을 발휘하며 전유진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폭발적으로 확장시켰다. 정경천은 전유진에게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주었다. 그는 단순히 곡을 쓰는 것을 넘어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낼 수 있는 방향성을 제시했다. 그 결과 전유진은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댄스, 심지어 팝과 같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폭넓은 음악적 변화를 이뤄낼 수 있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음악 스타일의 전환을 넘어 전유진을 하나의 독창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재탄생시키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다. 장인 정경천과 천재 전유진의 만남, 예술적 비전의 공유와 실현. 전유진과 정경천의 협업은 단순한 작곡가와 가수의 관계를 넘어선다.
그것은 서로의 예술적 비전을 공유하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치열하고도 감동적인 과정이었다. 정경천은 전유진에게 새로운 장르의 음악적 가능성을 제시했고 전유진은 그 가능성을 현실로 구현하기 위해 아낌없는 열정과 노력을 쏟아부었다. 두 사람의 협업은 한국 대중음악사에 길이 남을 음악적 혁신을 의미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전유진의 목소리가 지닌 독특한 특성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트로트 특유의 깊고 애절한 감성을 완벽하게 표현하면서도 동시에 현대적인 요소를 자연스럽게 흡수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다. 정경천은 이러한 전유진의 강점을 정확히 간파했다. 그는 전유진의 타고난 개성과 스타일을 살리면서도 동시에 파격적인 변화를 시도하는 음악을 창조해냈다. 이는 전유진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면서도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하는 절묘한 균형점을 찾아낸 결과였다. 그들의 협업을 통해 탄생한 곡들은 대중에게 완전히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다. 전유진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었다. 그녀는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지닌 아티스트로 거듭났고 이는 대중의 열광적인 반응으로 이어졌다. 특히 전유진은 그동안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과감하게 깨부수고 현대적인 감각과 실험적인 요소들을 적극적으로 도입함으로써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도 폭넓은 지지를 얻게 되었다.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한국 음악의 미래로 전유진의 끝나지 않는 여정. 전유진의 팬들은 이제 그녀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어떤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지, 어떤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시도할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기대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변신은 한국 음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신호탄과도 같다. 전유진의 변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견고히 구축해나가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실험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팬들과 대중은 그녀가 선사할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뜨겁게 열광할 준비가 되어 있다. 전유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작곡가 정경천과의 깊고 특별한 협업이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전유진, 한국 음악의 지평을 넓히다. 장르를 초월한 예술가의 탄생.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 파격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깨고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끊임없는 음악적 실험을 통해 자신만의 독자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작곡가 정경천과의 특별한 협업이 있으며 두 사람의 시너지는 전유진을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존재로 만들고 있습니다.
트로트 퀸에서 음악적 혁신가로. 한때 트로트의 여왕으로 불리며 장르를 대표했던 전유진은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점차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와 다른 장르의 경계를 허물었고 그 과정에서 정경천 작곡가와의 만남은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정경천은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베테랑 작곡가이자 프로듀서입니다. 그의 노련함과 전유진의 젊고 실험적인 에너지가 만나 예상치 못한 시너지를 발휘했습니다. 정경천은 전유진에게 새로운 음악적 방향성을 제시했고 그 결과 전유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팝, 발라드, 심지어는 크로스오버적인 요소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전유진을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하나의 음악 아이콘으로 성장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전유진과 정경천의 협업, 예술적 비전의 공유. 전유진과 정경천의 협업은 단순한 음악 작업을 넘어 서로의 예술적 비전을 공유하고 이를 현실로 만들어내는 과정이었습니다. 정경천은 전유진에게 새로운 장르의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주었고 전유진은 그 가능성을 실현하기 위한 열정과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협업은 곧 음악적 혁신을 의미했습니다. 특히 전유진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요소를 완벽하게 결합할 수 있는 독특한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정경천은 이러한 전유진의 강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녀의 개성과 스타일을 살리면서도 파격적인 변화를 꾀하는 음악을 창조했습니다. 그 결과 탄생한 곡들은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하며 전유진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지닌 아티스트로 거듭나게 했습니다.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다. 전유진은 그동안 트로트라는 장르가 갖고 있던 고정관념을 깨고 현대적인 감각과 실험적인 요소들을 과감하게 도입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도 폭넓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의 팬들은 트로트를 넘어 전유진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지, 어떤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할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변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실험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팬들과 대중은 그녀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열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유진, 트로트의 여왕을 넘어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끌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의 호칭을 넘어섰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혁신적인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작곡가 정경천과의 특별한 협업이 있으며 이들의 시너지는 한국 음악의 미래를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고 있습니다. 트로트 퀸에서 음악적 스펙트럼 확장까지. 전유진은 한때 트로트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불리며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트로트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점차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시도하며 트로트와 다른 장르의 경계를 허물어 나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작곡가 정경천과의 협업입니다. 정경천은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유명한 작곡가이자 프로듀서입니다. 그와 전유진의 만남은 예상치 못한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정경천은 전유진에게 새로운 음악적 방향성을 제시했고 그 결과 전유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폭넓은 음악적 변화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음악적 스타일만의 변화를 넘어 전유진을 하나의 음악 아이콘으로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예술적 비전을 공유한 혁신적인 협업. 전유진과 정경천의 협업은 단순한 음악 작업을 넘어 서로의 예술적 비전을 공유하고 이를 현실로 만들어내는 과정이었습니다. 정경천은 전유진에게 새로운 장르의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주었고 전유진은 그 가능성을 실현하기 위한 열정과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협업은 곧 음악적 혁신을 의미했습니다. 특히 전유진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요소를 완벽하게 결합할 수 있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정경천은 전유진의 이러한 강점을 잘 파악하고 그녀의 개성과 스타일을 살리면서도 파격적인 변화를 꾀하는 음악을 창조했습니다. 그 결과로 나온 곡들은 대중에게 새로운 느낌을 전달하며 전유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채로운 음악적 색깔을 지닌 아티스트로 거듭나게 했습니다. 고정관념을 깬 새로운 시도와 팬들의 기대. 전유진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깨고 현대적인 감각과 실험적인 요소들을 과감하게 도입함으로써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이제 트로트를 넘어 전유진이 어떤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지, 어떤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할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도전, 한국 음악의 새로운 길을 열다. 전유진의 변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실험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팬들과 대중은 그녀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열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작곡가 정경천과의 협업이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혁신과 변화를 통해 우리는 한국 음악이 더욱 풍성하고 다양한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다음 단계, 글로벌 음악 시장을 향한 도약. 전유진과 정경천의 협업은 국내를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으로의 확장을 꿈꾸게 합니다. 이미 그녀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퍼포먼스는 해외 팬들에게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 트로트의 깊은 감성과 현대적인 팝 사운드의 조화는 케이팝 팬들에게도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정경천 작곡가는 글로벌 트렌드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역량은 전유진의 음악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해외 유수의 프로듀서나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통해 전유진의 음악적 영역을 더욱 확장하고 K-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전유진, 트로트의 여왕을 넘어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끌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의 호칭을 넘어섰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을 깨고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변화를 선도하는 음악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변화의 중심에는 작곡가 정경천과의 특별한 협업이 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음악 작업을 넘어 서로의 예술적 비전을 공유하고 현실로 만들어내는 과정이었으며, 이는 한국 음악의 미래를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있습니다. 트로트 퀸에서 음악적 스펙트럼 확장으로. 한때 트로트 퀸으로 불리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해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던 전유진은 단순히 그 장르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꾸준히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와 다른 장르 간의 경계를 허물어 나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경천 작곡가와의 협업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정경천과의 만남은 예상치 못한 시너지를 창출하며 전유진에게 트로트를 넘어선 폭넓은 음악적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정경천과의 시너지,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다. 정경천은 전유진의 독특한 음색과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현대적인 요소와 완벽하게 결합할 수 있는 그녀의 특성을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그는 전유진의 개성과 스타일을 살리면서도 과감한 변화를 꾀하는 음악을 창조해냈습니다.
그 결과 탄생한 곡들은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으며 전유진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채로운 음악적 스펙트럼을 지닌 아티스트로 거듭나게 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트로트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현대적인 감각과 실험적인 요소를 과감하게 도입함으로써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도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제 팬들은 전유진이 어떤 새로운 음악적 색깔과 도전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끊임없는 실험과 진화, 전유진 음악 세계의 무한한 가능성. 전유진의 음악적 변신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실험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팬들과 대중은 그녀가 선사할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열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작곡가 정경천과의 지속적인 협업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두 사람의 예술적 교류와 도전은 한국 음악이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덤을 넘어선 문화적 영향력. 전유진의 음악적 변화는 단순히 차트 순위나 앨범 판매량을 넘어 그녀의 문화적 영향력을 크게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녀는 젊은 세대에게는 트로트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고 기성세대에게는 신선하면서도 익숙한 음악적 즐거움을 선사하며 세대 간의 간극을 좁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확장은 그녀의 음악적 시도가 대중에게 얼마나 효과적으로 소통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또한 전유진과 정경천의 협업 모델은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수와 작곡가의 관계를 넘어 아티스트와 프로듀서가 함께 성장하고 혁신을 이끌어내는 모범적인 사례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협업 사례는 향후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어 한국 음악 시장에 더욱 실험적이고 창의적인 시도들이 활발히 이루어지도록 독려할 것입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 전유진은 앞으로도 멈추지 않고 진화할 것입니다. 그녀의 다음 행보는 어떤 음악적 놀라움을 선사할지, 어떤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지평을 열어갈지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전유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음악 아이콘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충분히 지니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 안에서 한국 음악의 무한한 발전 가능성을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끌 전유진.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서 한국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갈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작곡가 정경천과의 협업이 계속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두 사람의 시너지는 전유진을 더욱 독창적이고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시킬 것이며, 이는 곧 한국 음악이 더욱 풍성하고 다양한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은 끊임없는 변화와 도전을 통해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그녀는 앞으로 어떤 놀라운 음악으로 우리를 감동시킬까요? 정경천과의 협업은 또 어떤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줄까요? 전유진의 활약은 한국 음악 팬들에게 지속적인 즐거움과 기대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녀의 예술적 진화가 계속되는 한 한국 음악의 미래는 더욱 밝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